이제 8월호고요. 이거 8월호에 저희 교회 김규현 성도님이 모델로 나왔어요. 맨 제일 뒷페이지에. 어쨌든 여러분 이 생명의 삶을 속회 지도자들은 좀 다 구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5불입니다. 우리 전도사님한테 5불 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가급적이면 좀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최희숙 집사님은 우리 새가족들 오시면 이게 사무실에 비치가 돼 있거든요. 이게 남아요 항상. 그러니까 새가족들한테는 선물로 좀 이렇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권이면 영어로 된 걸 주시고, 한어권이면 한국어로 된 걸 이렇게 주시면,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한테 알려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우리 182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2페이지. 182페이지 한번 봅니다. 182페이지 8월호 첫째 주입니다. 첫째 주. 어떤 이유로든 포기할 수 없는 사명. 지금 이제 사도행전 우리 교회에서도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이 사도행전 지금 8월호에 지금 통독 가운데 있습니다. 사도행전 21장인데요. 이거 읽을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나무 우리 전은미 사모님부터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성도 모임에서 교장으로 섬겨왔지만 올해는 조원으로 있고 싶다고 팀장님께 말씀드렸다. 그런데 팀장님은 지난 학기에 내가 말씀 훈련을 새로 받았기에 이번 학기에 교장으로 섬겨야 한다고 하셨다. 생각해보니 안일함을 쫓으며 책임감 없이 편안하게 조원으로 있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본문에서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았으나 바울과 다른 의견을 제시한다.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바울이 감당해야 할 사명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보다 바울의 안전을 염려해 예루살렘에서 해야 할 일을 포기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바울은 결박당함과 죽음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려 한다. 그 모습을 보면서 많이 부끄러웠다. 지난 학기에 말씀 훈련을 받은 조장들은 다음 학기에 꼭 섬겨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주의 일을 생각하기보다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려 했기 때문이다. 영적으로 느슨해진 나를 본다. 사도 바울의 순종과 열정을 보면서 정신 차리고 다시 일어나 맡겨진 일을 위해 달려가자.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여기 보니까 그 한 사람이 이 말씀 훈련을 받은 사람들은 조장이 돼야 되는데 지난 한 해 동안 조장을 했는데 이젠 좀 조원으로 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듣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 많은 분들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직책을 맡으셨다가 직책을 내려놓고 일선에서 물러나시면 이게 신앙이 같이 퇴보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요, 사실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일을 내려놓고 다른 일을 하는 거는 또 괜찮습니다. 다른 일을. 그런데 이제 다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장으로 있다가 조원으로 가는 거고, 또 다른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앞자리에 앉으셨다가 점점 뒷자리로 가시고, 금요 예배 나오셨다가 이제 주일 예배만 나오시고, 주일 예배 나오셨다가 이젠 가끔씩 주일날 나오시고, 이게 지금 단계거든요. 점점 내 영이 병들어가는. 여러분, 이런 것들을 잘 우리가 한번 영적으로 깨어서 보면서, 유다서 1장 4절인가요? 우리 양춘기 장로님도 그걸 아이콘에다가 저장해 놓으셨더라고요. 사탄이 자기의 자리를 버리고 떠났다, 이런 말을 해놨잖아요. 가룟 유다도 자기의 자리를 떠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기 우리 속회 인도자하고 속장님들은 약속을 한 겁니다. 약속을. 우리가 교육을 같이 받기로. 그래서 교육에 여기에 함께 참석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환경이 안 될 때가 너무나 많지만 환경이 안 되면 그 환경에 내 교회 생활을 마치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 교회에 맞출 수 있을까. 그 노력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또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속회도 환경이 안 돼서 못 드릴 수 있지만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혼자 드리면 됩니다. 혼자. 그러니까 앞으로 만약에 전 속도원들이 같이 못 드린다? 그럼 혼자 드리시면 됩니다. 그렇게라도 꼭 해주시면 되고, 정말 혼자라고 한다면 제가 가서 둘이서 함께, 그래서 이 속회를 미스하는 일은 없도록 그렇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 내적인 또는 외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것도 한번 나눠볼까요? 우리 전은미 사모님하고 또 이렇게 한번 좀 나눠보겠습니다.
주신 사명을 지금 하지 못했던 때를 생각하면 내적으로는 아무래도 제가 영적 생활에 게을리했을 때, 그래서 성령 충만함이 좀 떨어졌을 때 다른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오고 다른 판단이나 뭐 이런 나쁜 생각이 들어올 때 열정 같은 것이 이렇게 식었던 거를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외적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깨어있지 못해서 어떤 시간 관리를 잘 못했다거나 아니면 뭐 좀 포커스하지 못해서 괜히 좀 분주해진 상황이 되었을 때 제가 이렇게 각 성령님의 감동받고 해야 할 사명들을 이게 또 시간이 없어서 기회를 놓쳤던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내적인 생활이라는 거는 신앙생활, 이렇게 기도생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기도라든지 아니면 말씀 공부, 뭐 생각해 놓은 것들 뭐 묵상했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 있어서 예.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간 우리가 항상 근신하여 깨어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제 사도행전 21장 1절부터 14절까지 하면서 여기 한번 이제 나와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21장. 우리 이거를 그냥 스킵하면서 가려고 그랬는데 이거를 안 읽을 수가 없겠네요. 이거 문제를 풀려면. 자, 21장 한번 펴보세요. 사도행전 21장. 우리 1절부터 14절까지 우리 전은미 사모님부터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읽어주세요, 사모님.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그곳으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하여 구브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에 짐을 풀려 함이로라.
제자들이 거기서 낮에도 머문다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리를 꿇어 기도하고.
예, 우리 이제 박승희 장로님. 예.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예, 8절 제가 읽습니다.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있더니 한 선지자 아가보라 하는 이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길을 가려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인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자, 14절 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라고 전하노라. 아멘. 자, 이제 1번 봅니다. 1번. 우리 양명자 권사님. 두로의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가던 바울에게 어떻게 할 것을 권하셨습니까? 어떻게 하는 걸 권하였죠? 권사님?
하지 말라고
그렇죠, 그렇죠. 4절에 보면은 가지 말라. 왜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위험하고.
그렇죠. 위험하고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가지 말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오늘 보니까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고 가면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권면을 한 거예요. 자, 그럴 때에 그 일을 거절한 바울을 제자들은 어떻게 전송하나요? 5절하고 6절. 다시 한번 우리 안명자 권사님 읽어주세요. 마이크 대고 한번 읽어주세요. 5절, 6절. 권사님.
이 여러 날이 지난 후 우리가 떠나갈새 저희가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더라.
네. 그런데 지금 바울이 이제 거기를 이제 간다 이거죠. 그럴 때 어떻게 그들을 파송을 했냐? 무릎을 꿇어서 기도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보낸 거예요. 파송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결론부터 말을 하면 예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언이라는 것이. 그리고 영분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될 것인 거를 아는 것도 있지만 성경에서는 예언보다 큰 것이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사랑. 그러니까 내가 거기 가면 이제 해를 받을 것도 알고 거기 나가서 감옥 갈 것도 알지만 누군가는 가야 되고, 내가 살고자 해서 안 가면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언보다 더 큰 것이 사랑이다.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나아갈 때는 우리가 축복해 주는 것이다. 이걸 알 수가 있죠. 자, 적용과 나눔 우리 김혜자 권사님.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할 때?
예, 읽으세요.
네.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할 때 인간적인 염려와 사랑으로 나를 만류한 사람이 있었나요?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나요?
예, 있으세요?
있지요. 저는 옛날에는 남편이 그랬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그래도 어쨌든 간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했습니다. 만류했어도. 그래서 이혼하자는 소리도 들었지만은 제가 승리한 것 같습니다. 믿음이 승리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아버님도 잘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감사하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인간적인 염려와 사랑으로 나를 만류한 사람이 있었나요? 이게 제가 보니까 그 교회에서는 가정에서만 이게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교회에서는 이런 식으로 일을 만류하는 거예요. 야, 네가 이 교회의 직원이냐? 너무 일을 혼자 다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 사람 일을 열심히 하다가 야, 내가 너무 혼자 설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일을 할 때는 더 열심히 권면을 해줘야 되는 건데, 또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일을 너무 많이 시킨다는 거예요. 정말로 죄송한 이야기지만 저희 교회에서 제가 혼자 일을 해도 저희 교회에 문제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 혼자만 일을 해도. 그리고 각 속회도 속회 지도자 교육도 안 하고 그냥 제가 속회로 가면 되고, 일들을 저희 교인들이 아무것도 안 해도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 그러나 일을 자꾸 시키려고 하는 것은 교회에 대한 사랑을 갖게 하고 주님의 일을 함으로써 그가 축복받게 하기 위함이지, 그게 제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일을 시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분을 제가 사랑하는 마음에 일을 시키는 거지. 주님도 계속 일을 드리잖아요. 이런 것들을 자꾸 자꾸 알려주시고 그들을 권면하는 것이 바로 우리 속회 인도자 속장님들이 해야 되는 일이고, 또 최근에 또 이상한 말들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자꾸 나오지 않도록, 왜냐하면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허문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말들이 자꾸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속회 인도자 속장님들은 교회에 그런 말들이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보시고, 그러면 이 교회의 모든 것들이 상당히 합리적으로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기도하면서 지금 진행하고 그냥 생각 없이 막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주 전략적으로 기도 가운데 준비하면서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일일이 설명을 하지 못해도 우리 속회 인도자 속장님들이 직접 물어보시거나 연락 주시면 제가 그것을 충분히 설명을 해드립니다. 어떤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래서 우리 속도원들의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항상 이렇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번 봅니다. 2번. 우리 이분수 권사님 한번 읽어주세요. 예, 우리 최희숙 집사님. 예.
아가보는 바울에 대해 무엇을 예언하나요?
예, 무엇을 예언하죠? 예. 한번 읽어보세요. 예, 10절, 11절에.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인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더니.
예, 거기 뭐라고 예언을 했습니까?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예, 그런데도 바울은 예루살렘행을 고집하며 자신의 각오를 어떻게 밝혔습니까? 예. 13절 읽어주시죠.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기 보니까 야, 나는 왜 여러분은 왜 울어가지고 제 마음을 상하게 합니까? 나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감옥에 갇힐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내가 각오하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14절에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뭐 했다? 그쳤다, 그쳤다. 그러니까 그럴 때 다 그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냥 내 욕심대로 울고 슬퍼 그러면 안 되죠. 적용과 나눔까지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용과 나눔 한번 읽어주세요.
성령의 감동으로 받은 말씀이 있을 때 그것을 준비해야 하며 성도 간의 의견을 일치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그거 한번 14절을 참조해서 한번 최희석 집사님 한번 말씀 좀 나눠주세요. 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만약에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에는 그것도 주님의 뜻인 줄 알고 그냥 그것으로 그냥 그쳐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제가 그 은사자들이 교회 들어와 가지고요, 이 교회를 깨트리는 경우가 적지 않게 있습니다. 적지 않게. 이건 주님이 하신 말씀이다. 예. 주님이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래, 내가 그렇게 될 거 내가 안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최희숙 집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감동으로 받은 말씀이 있을 때에도 우리가 그 두세 사람 합하여 함께 그것을 나누고 목사님과 또 상의하고, 그럼에도 성도 간의 의견이 되지 않을 때에는 다툼이 없고 분쟁이 없도록 해야 된다. 이것을 좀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메시지 우리 박승혜 장로님이 우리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던
예, 마이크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울은 두로와 가이사랴에서 여러 동역자를 만납니다. 성령과 교통하며 바울을 위해 기도하던 동역자들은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환난당할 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가려 했는데 바울을 막으려 합니다. 죽음까지 각오하며 사명을 감당하려 하는 바울과 그를 염려해 만류하는 사람들, 이 둘 사이에 긴장감이 흐릅니다. 동역자들이 완고하게 그들의 뜻만 주장하다가 동역자들의 권고에 바울의 마음이 흔들렸다면 바울은 사명을 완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바울을 향하신 주님 뜻에 복종하기로 합니다. 순종하기로 합니다.
아멘. 참 은혜가 되는데, 그래서 동역자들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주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끝까지 반대를 했다고 그러면 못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끝까지 반대를 했으면 바울의 마음이 흔들렸다고 그러면 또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는 어떠한가, 또 우리 교회는 어떠한 교회인가. 이번에도 지금 교역자 회의를 저희가 또 그 교역자 수련회를 했어요. 월화수 3일간 치유해서 했는데, 여러 목사님들을 보니까 역시 지금 부흥하는 교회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부흥하는 교회들은 이제 항상 여기 오늘 말한 것처럼 하나의 뜻만 주장하지 않아요. 하나의 뜻만. 우리 이거 합시다. 그러면 마음을 합하여 함께하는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는데요. 우리 교회도 그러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양춘규 장로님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우리 좀 깨달은 것들, 느낀 것들 함께 나눠주시고 또 함께 기도하게 읽어주시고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사명이라고 생각한 것을 다른 사람들이 만류할 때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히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제가 받은 성령의 감동을 동역자들과 겸손하고 진실하게 나누며 주님이 주신 사명을 함께 이루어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좀 또 이렇게 읽으면서 느끼신 말씀 있나요?
요거는 제가 정리 한번 할까요?
예.
예. 저는 이거 오늘 말씀 보면서 저희 교회가 지금 건축을 하잖아요. 건축을 하면서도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이런 분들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거 보십시오. 저희 교회가 결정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결정을 하기 전까지는 그런 말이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건축을 결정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그런데 결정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부터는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라는 이야기를 한다고 한다는 것은 이미 진행되고 있는데 그럼 지금 와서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는 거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음을 합하여 이제 그런 논쟁을 그치고 함께 함께 축복하며 무릎 꿇고 기도하는 때다 이때 와서. 그렇죠. 사도 바울이 지금 그러잖아요. 야, 이거 성령님이 지금 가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제자들이. 또 그 예언하는 그 딸들이 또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가보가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럴지라도 내가 주님, 내가 그 예언보다도 내가 그들을 향한 사랑이 더 크다. 응? 내가 그걸 가겠다. 그럴 때 그들이 무릎 꿇고 기도하며 축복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 교회도 우리가 이것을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구할 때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걸 수도 있고 저걸 수도 있는데 구하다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고 이제 가는데 이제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이러면은 지금 물릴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겠냐 이거죠. 이게 질서의 하나님. 오늘 이따가 우리 창세기 한번 나눌 건데, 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질서를 좋아하시는지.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리의 하나님입니다. 질서의 하나님이고 상식의 하나님이에요. 한번 가시면 그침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 속회 인도자 속장님들이, 여러분들은 이제 목자입니다. 목자. 제가 지난 금요일에도 함께 했지만 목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목자가 흔들리면 양들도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자가 잘못 들어가면 그 속회가 깨지는 속회가 있더라고요. 어떤 속회는 들어가면 깨지고 들어가면 깨지고 합쳐놓으면 또 깨지고 또 합쳐주면 또 깨지고 다른 데는 또 늘어나고 또 늘어나고. 그래서 어떠한 속회 인도자가 돼야 되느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러한 속회 인도자만 된다고 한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속회 인도자 속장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